자, 세게 치는 건 굳이 여기다 서서 나오지 않아도 돼. 여러 번 해도 돼. 알았지? 여러 번 해도 상관없어. 자, 어때? 여기서 바로 좀 나오니까 느낌 알겠지? 그럼 결국 여기서 이루어지는 거야? 샷이 엄청 좋다. 어? 자, 요번에는 자, 요렇게 있어. 다 비슷해. 그렇지만 이걸 계속 치는 이유는 여기서 완벽하게 하고 넘어가지. 그럼 별로 어려울 것 같지가 않은 거야. 어? 여러 가지를 배우는 것보다 한 가지를 완벽하게 배워놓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야. 해봐. 숫자 얘기해봐. 13. 여기 이쪽은 13. 어? 14? 자, 44. 그럼 30? 아이고. 뭡니까? 에? 뭐예요? 자, 요렇게 됐을 때 아직도 연습이 덜 된 거니까 바닥에서 15번만 해보자. 그리고 완전히 엎드리고 더 그렇지. 그러면 큐 저절로 나가는 거야. 지금도 딱 때려진 게 뭐냐면 저 뒤에서 뭔가 하고 들어오잖아. 안 나갈까 봐 큐가. 그러니까 어떻게 돼? 부딪히는 소리 나잖아.
네.
그지? 좀 더 가볍게, 더 리듬을 더, 자, 해봐. 자, 이런 식으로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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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자신 있게. 왜? 브릿지 좀 더 잡아. 오케이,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소리 좋다. 소리 기가 막히다. 어? 공 구르는 것도 좋고 소리도 좋고. 어? 또 공이 안 맞았네? 또 회전 어떻게 한 거야?
안 줬는데요?
완전히 안 주면 안 되지.
조금 줬는데?
그랬어? 뒤로 맞춰야 돼. 이제 앞으로는 이 공이 이렇게 맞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줘. 22 아니라 23 뭐 이렇게 온다는 생각. 어? 왜냐면 22나 이런 식으로. 왜? 뒤로 맞아야지 일로 맞는 것보다는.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
방금 거랑 비슷해졌는데?
그렇지, 다 비슷해. 지금 몇 시, 어제 맞아?
10, 12?
10, 오케이. 10이면 여기 40. 어? 그럼 30. 그러면 30이면 길잖아. 그럼 어떻게 돼, 회전? 어? 아니야, 느낌 팁으로 확 들어가면 안 돼. One tip 반 정도. One tip 반에서 two tip 사이. 왜 천천히 치니까 회전도 많이 안 먹어. 어. 이거 회전이 전달이 좀 안 됐네. 응? 자, 다시. 자, 지금 어디 맞아?
지금이요?
응. 12. 12 좋아. 12면 어디야, 여기. 이렇게. 어? 38, 12, 26. 그럼 어때? 천천히 치니까 여기로 가기로 했잖아. Two tip 반 다 줘. 얇게, 얇게. 지금 이건 이제 해결이 어떻게 되냐. 요번에 집에 가서 습관적으로 이것만 해주잖아, 이것만. 그럼 해결돼. 봐봐. 이렇게 있지. 자, 그냥 쑥. 어? 나도 약간 브릿지가 열렸어. 그래서 이 분리가 내게 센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야. 이게 잘 치고 못 치고의 문제가 아니야. 나도 브릿지의 문제야. 이거를 대충 치면 지금처럼 되는 거고, 이걸 이렇게 딱 잡아야 공이 어떻게 굴러야 돼? 여기서 이런 소리가 틀려야 돼. 어? 저 두께 사실은 상관도 없어. 왜? 우리 얇으나 두꺼운 여기 쓰냐 여기 쓰냐 여기 쓰냐 여기 쓰냐야. 왜? 쟤가 얇으면 우린 뒤에서 천천히 친 게 아니기 때문에 죽질 않는다는 거야, 공이. 그지? 좀 전체적인 내용은 이해가 가지? 자, 계산도 빠르고 좋다. 자, 어디 맞아?
17?
17. 17. 지금 이거는 17이면 너무 얇아. 얘가 못 가. 뭐 한 19, 20 정도. 그럼 19, 20이면 이렇게 되면 어디가?
45.
아, 와. 아니, 이렇게 잘 치는데 이렇게 두껍게 치면 어떻게 하는 거야? 그리고 약간 소리 났지? 오케이. 그리고 이거야. 우리가 이렇게 엎드리면 답답해 한단 말이야. 이 공을 자꾸 치려고. 어? 근데 그건 이제 상관이 없는 거야. 오히려, 어? 두께 쟀잖아. 엎드렸잖아. 끝났어. 그러면 뭐 저거 뭐 어디를, 아까 그랬잖아. 아니, 저기를 안 보면 두께가 잘못 맞지 않아요? 그거는 상관이 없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샷을 제일 잘할 수 있는 그런 폼으로 완전히 이렇게 엎드려. 아무데도 볼 것도 없어. 우리 왕쿠션도 안 보잖아. 보지 말라 그랬지 내가. 그럼 뭐야? 이게 세상 당구치기 좋은 거야. 어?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왕쿠션에다 목적을 여기 맞춰서 어디 맞추려고 탕 때리니까 얘 힘 조절을 못하는 거거든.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 아, 저기 20에 맞게 돼 있어. 그러니까 20을 볼 필요가 없는 거야. 거꾸로 여기서 오케이. 자, 엎드리래. 그러면 그냥 엎드려. 엎드려서 그냥 여기 얘를 어? 아, 20에 맞게 돼 있고, 어? 얘 힘 조절만 하는 생각만 하는 거야. 어? 그럼 어때? 엄청 좋겠지? 자, 그래서 당구를 칠 때는 굉장히 자신감만 가지고 들어가. 자세 완벽하게 갖고 안 보일까 봐 이렇게 보고 그러지 말고. 자, 어디 맞아? 20? 자, 오케이. 이제 맞을 데가 저기밖에 없어, 우리는. 그 왜? 천천히 치니까 전부 다 이게 여기 있냐 여기 있냐 이제 다 이 각도야. 45도 언저리에. 오케이. 그럼 회전은 자, 이렇게 하니까 45, 25, 어? 25 맞으면 좀 길 수 있지. 응. 그래도 투티빵 그대로죠. 천천히 치면 회전 안 먹어. 이건 뭐야? 어? 왜 이렇게 세? 어? 그래도 어? 큐 나가는 거는 또 이제 요번에 연습 좀 내가 연습 있잖아. 빈손으로 연습을 얼마나 했는지 내가 보면 알아. 어? 아, 조금 했어요. 이거는 안 되고, 어? 정말로 만족감이 어마어마하게 틀려진다. 어? 내가 무슨 이유에서 그런 얘기 하는 줄 알겠지? 자, 다시. 굉장히 마음 편하게 들어와. 당구를 치는 게 아니라 나는 그냥 일적구의 두께에 맞추는 걸로 끝난 거야. 어? 왜? 거기 서서 모든 계산이 끝났어.
그러니까 컨디션 할 게 없잖아. 너 지금 네가 두께 쳤는데 뭐 그것도 잘해라는 것도 아니야. 뒤에서 뭐 기본만 딱 갖추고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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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케이? 그게 최고의 잘 친 공이라는 얘기야. 아, 약간 멈칫했다, 뒷손이.
이게 박았어요.
박았지? 어? 참 좋았는데, 어? 거기 걸렸구나. 거기 걸릴 때는 그냥 좀 들어, 괜찮아. 어차피 걸리면 안 되잖아. 응? 다시 한번 볼게. 어디 맞아?
그것도 18, 19, 20, 19,
오케이, 좋아. 이제 정확히 보이지? 회전은 이제. 자, 19면 그냥 쓱, 완벽하지 않아도 돼. 이렇게 그냥 쑥, 그. 42. 19, 42면 어디야?
23, 23.
어? 23. 오케이. 그러면 어때? 천천히 칠 거니까?
좀 많이.
오케이. 자, 그냥 해봐, 그냥. 지금 마지막에 나올 때 약간 내가 치려고 그래. 더 엎드려, 고개 더 숙여, 그냥. 오케이. 자, 쳐봐. 쑥. 더, 쑥. 오케이, 좋아. 더 자신 있게. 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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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샷이 우리는 이걸로 다 끝이야.
네.
왜 그러냐면 짧아도 길어도 뭐 이거 여기 있잖아. 왜 짧게 잡고 왜 길게 잡겠어? 그걸 똑같이 잡는 사람은 이 뒤에서 뭔가를 계속 해줘야 돼. 목적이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목적을 여기다 갖다 놓는 거야. 그냥 여기면 여기, 여기면 여기, 어? 이렇게 잡아. 이거 그럼 여기면 여기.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완전 좋아지는 거지. 자, 어디야? 12. 12. 좋아. 10, 목표를 10으로 가, 10.
네.
10에, 자, 10에 40. 좋다. 그럼 30에 오네. 근데 우린 뭐야? 이거 뭐 30에 와도, 어? 근데 얇게 치니까, 자. 자세, 고개 더 어떻게 됐어? 또 부딪혔어?
네.
좀 들어, 괜찮아. 왜냐면 딱 거기는 어차피 걸리는 부분이니까 좀 들어도 돼. 괜찮아. 어?
아이씨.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공을 볼 때 이거야. 아, 이게 두꺼우면 더 안 좋고, 얇으면 그래도 좀 얇아도 좀 더 안 좋은 쪽에서는 훨씬 좋다. 그러면 이건 실수를 해도 얇은 쪽으로 실수할까? 두꺼운 쪽으로 실수할까? 이런. 어? 자, 이건 어떤 경우지? 지금?
너무 얇아요.
아니지. 내가 얇아도 다 된다 그랬잖아. 그럼 뭐가 문제일까? 브릿지가 안 잡힌 거야. 그지? 왜? 우리가 보통 칠 때는 아, 요번에 얇았어 이 얘기를 하잖아. 근데 우리는 브릿지를 잡으면 이걸 초나미를 해도 공은 맞아야 돼?
네.
그 이유를 알지 지금은?
네.
해봐. 그럼 브릿지가 안 잡힌 거야. 얘하고 부딪힘이 없었던 거지 얇은 게 아니야. 더 가까이 잡아. 뒤에도 가까이 잡아. 뒤에. 그렇지. 그렇지. 아무리 얇아도. 어? 자, 이건 뭐지? 이것도 브릿지가 안 잡힌 거야. 어?
네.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 자, 이건 딱 맞았잖아. 힘도 딱 맞았지. 그럼 어떻게 돼? 아, 그렇게 따지면, 아, 그럼 더 두껍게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니까 포지션은 모르는 거야.
네.
우리는 그게 아니야. 우리는 여기서 정확하게, 지금 뭐가 잘못된지 느낌이 오잖아.
네.
아니, 브릿지 이렇게 꽉 잡은 것 같은데도 더 잡으라 그러잖아, 지금.
네.
그 이유는 완벽한 힘 조절을 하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이거, 야, 3개 남았어. 너는 이거 뱅크샷 만들어서 끝내야 돼.
네.
그 연습을 지금부터 하는 거야. 어? 야, 빵 쳐서 맞았어. 근데 노란 공 여기 와 있고, 뭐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어디서 어떻게 했을지 모르는 그런 공을 치면 내가 그 다음 보장은 없잖아.
네.
근데 이건 연습하면 뭐야, 지금? 될 것 같지 않아? 어? 그리고 벌써 틀려지는 거야. 내가 이걸 만들어 쳐야지, 이거하고는. 응? 그리고 표정도 그렇고, 이게 완전 선수처럼 가는 거야, 이 공 칠 때는. 자신 있게. 여유 있으면서도. 쫙 엎드려서. 뭐에 신경 써야 되는지. 아무것도 볼 것도 없어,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난다는 보장은 없잖아. 걸어치기 한번 쳐라.
이거요?
그거, 걸어치기.
이렇게요?
여기까지. 세게, 땅.
응? 지금 이런 게 좋은 거야. 힘 전혀 쓰지 않아도 브릿지 딱 잡으니까 공 가는 각이 어때? 괜찮지 않아?
네.
이건 어떻게 칠까?
길게.
오케이. 너무 빨리 들어가지 마. 이렇게 들어가서는 아무것도 안 돼, 앞으로. 왜 그러냐면 나도 지금 치려면 이거 어떻게 키스는 혹시 없나? 아, 키스는 없네. 그러면 회전은 어떻게 줘야지? 그러면 지금 짧게 잡아야 되나? 회전이 많이 필요한가 아닌가? 이것까지 봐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습관처럼 들어가서 치잖아?
네.
그러면 내가 <laughs> 생각하고 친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그냥 대충 치고 마는 거야.
네.
어? 자, 지금은 회전 많이 주고 1단계로 얇게.
네.
공에 연연하지 마.
네.
뭔가요?
너무 커요.
아니, 그리고 그렇게 푹 들어가면 어떡해. 뚫고 들어가야지. 자, 내 공, 이게 내 공으로 얘를 친 거야. 어? 다시. 자, 이게 아니고, 자, 더 엎드려야지. 그리고 쑥 하고 들어가야지. 이 맞히고 싶은 데 있잖아. 얇은 두께. 어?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 더 위에 줘. 그리고 얘를 내 큐로 맞춰. 내 공 보지도 말고 쭉. 그렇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약간 샷이 아직은 익숙치 않지만, 그지? 자, 다시. 자, 만약 이렇게 있어. 이제. 자, 어떻게 해야 돼? 어디 맞아?
15, 15.
응? 15. 오케이, 좋아. 15. 회전. 이 뒤로 맞으려면 엄청 많이 필요하지. 응? 자, 조금 길게 잡아볼게. 응. 회전은 맥시멈 완전 더 엎드려. 더 이제 할 게 없어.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엎드리고 내 몸만, 내 폼만 신경 써.
네.
자, 자신 있게. 저 브릿지가 지금 되게 좋아. 그래서 자신 있게 쳐도 다 해결해 줄 거야, 브릿지가. 자신 있게. 응.
이게 이제 좀 두꺼웠으면 되겠지? 나가는 건 좋았어. 괜찮아. 아주 좋아. 어? 자, 다시. 좀 더 길게 잡아도 돼. 천천히 칠 거니까. 자. 오, 느낌이. 어? 이거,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걸 길게 맞췄으면 어떻게 될까? 길게 맞췄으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것도 구멍이야. 구멍도 또 포지션까지 갈 수 있어? 깊숙이. 깊숙이. 완전 뚫고 들어간다는 느낌. 야, 깊숙이가 어디냐. 응? 이 완전히 깊숙이 넣어야지. 응. 자, 세게 때리지 마. 더 상단 줘. 완전 깊숙이. 이 사이로 빠져나온다 생각하고. 그렇지. 응? 이제는 요 다음에는 이걸 많이 해갖고 와. 그러면 확실히 틀릴 것 같다는 느낌이 들지. 그래서 주특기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는 거야.